그래서 2022년 시장이 얼마나 어려울까 좀 경고를 한번 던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제 무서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을 수도 있다.
네.
한국 로컬 관점에서도 3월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코노미 더부자 게스트로는 박소연 부장님 모셨는데요. 오늘 시장이 왜 이런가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모셨거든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영증권 리서치센터에서 투자 전략 담당하고 있는 박소연입니다. 네, 지금 2022년 상당히 좀 불안한 출발을 하고 있는데 언제쯤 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시기가 될지, 그리고 이제 주도주는 뭘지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그걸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초 들어서 코스피는 물론이고 이제 미국 3대 지수도 좀 하향세잖아요. 원인이 어떤 건가요?
네, 일단은 글로벌 전체적으로는 연준이 마음이 바뀌었다라는 부분을 제일 불안하게 여기시는 것 같아요.
네.
금리를 올리는 거는 당연히 경기가 좋아지면 할 수 있는 일이긴 한데, 공교롭게도 지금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선행지수가 작년 하반기부터 계속 빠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연준 그리고 한국은행, 중앙은행들이 모조리 긴축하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예전에는 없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기가 안 좋을 때는 통상 금리 올리던 것도 안 하겠다, 내지는 다시 내릴 수도 있다. 보통은 이렇게 좀 비둘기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안 하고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네.
사실상 경기는 둔화하는데 오히려 더 강하게 긴축을 하는 모습들이 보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스탠스들이 조금 완만해질 때까지는 기다리고 싶어 한다 라는 게 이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의 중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요거는 이제 국내 이슈이긴 하지만은 상반기 그리고 이제 3월까지 상당히 대어급이라고 얘기되는 상장 종목들이 꽤나 많다 보니까 더 이상 고객 예탁금은 증가하지 않는 상황에서 그런 종목들이 상장을 하면서 시장에 수급적으로 부담을 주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종목들의 큰 종목들 상장이 지나가기를 좀 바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그런 이슈들이 해소가 되면 1차적으로는 큰 산은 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촬영일이 12일 수요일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새벽에 미국 장 마감하고 나서 이제 장을 딱 보니까 소폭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왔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봤는데 그거는 좀 일시적인 현상인 걸까요?
아직까지는 저는 완전히 안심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파월 의장이 청문회에서 얘기를 한 거는 사실 원론적인 부분이었거든요.
네.
예를 들면 지금 일단 올해의 금리를 3번에서 4번까지 올릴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맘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놀랍진 않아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지금 제일 경계하고 있는 거는 QT라고 해서 양적 긴축.
네.
그러니까 이제 채권을 사들이면요, 갖고 있다가 팔게 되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갖고 있다가 굉장히 오래 기다려서 팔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테이퍼링을 작년 11월에 시작을 했는데 올해 여름 되면서 이제 바로 팔겠다고 하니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는 거죠. 근데 파월 의장이 요거를 later this year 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렇게 되면 뭐 올해 연말 정도에 하겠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뭐 명시적으로 이제 월을 찍은 거는 아닌데 대부분 한 7월에서 9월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렇게 이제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니까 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빠르지 않는가 보다라고 해서 이제 오늘 반등을 했거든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앞으로 물가 지표도 뭐 다음 주까지 계속 나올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 지금 금통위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파월 의장의 그 발언 자체를 너무 과대 해석하기보다는 중립적인 수준에서 봐야 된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긴축을 하는 그 시기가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요. 좀 역사적으로 반복이 되어 왔는데 과거에는 이런 금리 인상 또 이제 긴축을 발표하는 시기에 증시가 어떻게 반응했었나요?
긴축을 할 때 좋은 경우도 있고 나쁜 경우도 있거든요. 경기가 상승세일 때 긴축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경기가 30도 각도로 좋아져요.
네.
근데 30도 각도로 좋아지는데 긴축을 20도 각도로 하잖아요. 그러면 경기보다는 긴축을 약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증시가 좋습니다.
네.
근데 경기는 30도 각도로 좋아지는데 긴축을 45도 각도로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실 경기가 좋아지는 속도보다 긴축을 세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증시가 부러져요.
네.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선행지수가 사실 지금은 하강하는 구간이거든요.
네.
근데 긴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은 시장이 굉장히 격렬하게 저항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과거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가 사실 증시가 아주 세게 부러진 케이스였는데 그때 2차 양적 완화라는 거를 종료를 했었어요.
네.
근데 공교롭게도 그때가 선행지수 하강 구간에다가 유럽 재정위기까지 터져가지고 그 당시 뭐 한 1600선까지 빠졌었거든요, 주식이. 경기가 하강 구간인데 그런 식으로 그냥 단칼에 양적 완화 우리 그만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충격을 받는 케이스들이 있고, 근데 예를 들면 2016년, 17년은요, 금리를 올리긴 올렸는데 16년도에는 사실 15년도 12월에 한 번 올리고서 1년을 기다렸어요. 그리고서 17년은 세 번을 올렸는데 17년은 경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세 번을 올려도 그냥 지수는 아주 그냥 급등을 합니다.
괜찮아.
그래서 사실상 이게 긴축을 한다 만다 yes or no에 대한 부분보다는 경기의 흐름보다 긴축을 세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런데 그 테이퍼링이랑 금리 인상 얘기는 사실 작년부터 쭉 나왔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양적 긴축이랑 또 대차대조표 축소 이런 이슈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증시에 영향을 주는 것인가 좀 궁금했습니다.
뭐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경기를 부양하려면은 금리를 낮춰주는 게 가장 첫 번째 스텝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금리를 낮춰주기 위해서 채권을 사들이게 되면 채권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금리가 낮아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2020년 지금 3월부터 QE라는 거를 시작해서 월 1,200억씩 채권을 사고 있었는데 2011년도, 뭐 10년도 그때도 이제 이런 QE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채권을 사서 그냥 보유를 하고 있다가 만기가 되는 것만 그냥 속속들이 채워넣고 이대로 그냥 보유를 한 채 한 2, 3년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 보유한 채권을 이제 실제로 내다 판다 라고 해서 이제 시장이 겁을 먹고 있는 건데 이게 사게 되면 누군가한테는 그 채권을 건네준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중의 유동성을 파는 효과가 있습니다. 푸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채권을 다시 판다라고 하게 되면 그 채권을 받은 사람한테 나는 돈을 흡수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채권을 팔게 되면 직접적으로 유동성을 흡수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 테이퍼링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채권을 사기는 사는데 덜 사는 거라서 사긴 사는 거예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유동성을 풀긴 푸는데 예전보다 덜 푼다는 거지 안 푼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일단 양적 긴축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채권을 팔면서 유동성을 흡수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좀 더 직접적으로 시장에 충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대차대조표 축소 번역투인 것 같은데 어떤 의미인 건가요?
네. 결국에는 채권을 사게 되면 그 채권을 산 만큼 사실상 대차대조표 밸런스 시트가 늘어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채권을 팔게 되면 또 이제 밸런스 시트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채권의 보유량이 늘어가면서 밸런스 시트가 늘어난다는 거는 연준이 그만큼 경기를 부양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음,
그런데 이제 채권을 팔면서 밸런스 시트가 줄어들게 되면 그만큼 부양했던 거를 되돌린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음,
채권을 판다라고 하면 너무 이게 직설적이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뭐 reduce, reduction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 밸런스 시트를 조절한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완만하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이 밸런스 시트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는 전부 다 채권을 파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의미는 똑같은데 말만 조금 포장해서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재작년, 그러니까 2020년 그리고 2021년 대비 지금은 주식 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2022년 시장이 얼마나 어려울까 좀 경고를 한번 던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제 무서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일단 이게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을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코스피가 3300 정도까지 올랐다가 현재 한 2900선 한 중반까지 빠져 있는 상황인데, 공교롭게도 이 3300에서 고점을 치고 지수가 떨어지기 시작한 그 시점이 우리나라의 경기 선행지수 고점과 거의 일치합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상 이 선행지수가 떨어지는 시기에는 주식 투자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네.
왜냐하면 일단 경기가 사실은 하강하는 사이클에 기업이익이라는 것들은 결국 경기를 타기 때문에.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 이 경기 선행지수라는 거를 거의 이제 논의를 안 해도 됐던 상황입니다.
네.
왜냐하면 선행지수가 떨어져도 그만큼 중앙은행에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금리를 내려주니까 그냥 뭐 선행지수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성장주에 투자하고, 내지는 금리가 하락할 때 통상 이제 고밸류의 주식들이 좋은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주식시장은 흘러갔었거든요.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선행지수가 하락하는 구간인데 연준도 긴축에 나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최근 한 10년간을 보게 되면 몇 번 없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선행지수가 바닥을 칠 때까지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언제 바닥 칠 거냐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작년 한국 통계청 경기선행지수 기준으로 6월 고점으로 7월부터 빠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통상 한 12개월 정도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뭐 지금 뭐 100%에 이게 찍을 수는 없지만 올해 여름 정도면 대충 바닥을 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여름에 바닥을 친다라고 하면 주식 투자자들은 좀 더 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아마 봄바람이 부는 한 3, 4월부터는 아마 이 선행지수의 바닥을 미리 예견하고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재미있게도 이 3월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게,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테이퍼링 자체가 종료가 되는 시점이 일단 3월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사실은 긴축에 대한 스트레스가 제일 클 수 있는 지점이 3월이면 조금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 3월의 그 첫 번째 금리 인상도 아마 단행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일단 이 3월 달에 테이퍼링이 마무리되고 첫 번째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가장 힘든 긴축의 순간은 일단 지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3월에 FOMC가 한 중순 정도에 있는데요.
네.
일단 요게 지나가면 상당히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또 공교롭게도 우리나라 대선이 3월 초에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통상적으로 이제 대선이 지나가게 되면 새 정부가 들어서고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한국 로컬 관점에서도 3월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 자체도 3월에 이제 바닥을 치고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바닥을 몇 포인트 정도로 보세요?
저희는 지금 2710을 지수 하단으로 보고 있는데요. 2710이 아주 의미 있는 지수대라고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장부가치 1배라고 얘기되는 PBR 1배, 요게 지금 정확하게 2800선에 위치를 해 있거든요.
네. 아,
통상적으로 이제 2800선 정도를 많이 말씀을 하시긴 하는데 지금 이 2800선이 살짝 저희는 깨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현재 이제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 자체가 다소 좀 낙관 편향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추정치가 하향 조정이 되면서 이 ROE도 같이 하향 조정 압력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네.
그렇게 되면 아마 2800선을 살짝 좀 깰 수도 있는 조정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아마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2700에서 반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선행지수의 반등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근데 이 선행지수의 반등만으로는 사실 뭐 이게 100% 반등이다라고 자신할 수는 없는 게 결국 주식시장은 기업의 가치거든요.
네.
그래서 기업의 어닝이 돌아서야 되는데 12개월 forward EPS 기준으로 선행지수가 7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한국의 EPS는 9월 초부터 지금 떨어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선행지수 바닥을 확인하는 게 1차, 그리고 2차적으로는 EPS가 상향 조정되는 것.
네. 네.
근데 이 EPS 상향 조정에는 우리나라 전체 기업 이익의 30% 정도를 차지하는 반도체의 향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일단 반도체는 작년 지금 한 8월부터 추정치가 빠지기 시작을 해서 12월이 되면서 일단 하향 조정이 멈췄어요. 근데 아직 상향 조정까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향 조정으로 다시 갈 거냐? 아니면 다시 하향될 거냐? 그 기로에 지금 있는 상황인데 지금 향후 이제 반도체 경기에 대한 어떤 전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오게 될 텐데 뭐 아직까지는 지금 쇼티지가 상당히 심각하다고 하니까 반도체 쪽이 그러다 보니까 세트 수요 자체도 지금 정체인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반도체 쪽 실적이 드디어 돌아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아마 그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가 준비한 질문이랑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럼에도 이렇게 상황이 어려움에도 주식 투자를 여전히 좀 매력적인 자산으로 가져가도 되는 시기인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 그러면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해도 된다면 그 시기에서 주도주가 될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싶거든요.
주식 투자라는 거는요, 시대 정신을 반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대 정신을 반영을 해야 되는 이유가 기업 가치라는 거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거를 제공하는 기업에게 높은 가치를 매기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상황에서는 코로나가 터져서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사람의 집안으로 숨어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업체들, 그래서 언택트 경제라고 해가지고 사실 1년 동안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백신이 나온 다음에는 아, 경제 재개가 되겠다라고 해서 경제 재개 수혜주들이 한번 올랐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오미크론까지 나오면서 와, 이게 쉽지 않구나. 카운트를 해보니까 올해가 코로나 3년 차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3년이나 지날지 정말 몰랐다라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근데 제가 사실은 기업하는 사장님이면 이 3년 차 되면 좀 조바심이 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백신만 나오면 끝날 거다라고 했었고요. 백신이 나와도 안 끝나니까 치료제만 나오면 끝날 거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두 가지가 나왔는데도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쇼티지라는 게 우리의 발목을 계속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하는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이 쇼티지 문제를 이제부터는 내가 해결될 때까지 손가락만 빨고 기다릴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좀 이제 강박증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는 지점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뭐 미국 쪽 경제지표 그리고 유럽 쪽 경제지표, 우리나라 것도 마찬가지인데 전부 다 해보면 재고 자체가 굉장히 낮아져 있습니다. 재고가 낮아져 있는 이유는 일단 뭐 물류 자체가 마비가 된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 뭐 제로 뭐 이렇게 얘기했었던 중국에서도 지금 뭐 시안, 천진 이런 데서 이제 계속 검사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중국이 세계 공장 역할을 하면서 물품을 생산하고 있었는데 중국 쪽에서 이 생산이 원활하게 되지 않다 보니까 전체 물류가 지금 교란 현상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첫 번째는 기다리지 않고 가격을 좀 올려서라도 재고 비축을 해야 되겠다. 그러지 않으면 사실 생산이 안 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기업이라는 거는 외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생산을 해야 되는 최소한의 어떤 매출 기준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왜냐면 고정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이 재고 비축이 되지 않으면 부품이든 원자재든 지금 이 생산이 돌아가지 않게 생긴 어떤 상황까지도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재고 비축 사이클이 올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이 저는 상당한 임팩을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재고 비축 사이클이 시작이 되면 가격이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물품은 100개가 쌓여 있는데 제가 이제 재고를 비축하기 시작하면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저 사람이 사가기 전에 내가 빨리 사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10% 더 줄 테니까 나한테 파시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재고 비축 사이클이 아직 시작은 되지 않았는데 한 번 시작되면 가격이 올라가면서 선순환으로 들어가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래서 일단 이 재고 비축 사이클이 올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결국 이 재고 비축이라는 건 남이 만든 거를 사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게 언제 또 오미크론 같은 게 터질지 모르다 보니 내가 직접 생산 라인을 가지고 만들어 쓰겠다. 예를 들면 지금 중국의 모든 공장이 가 있는 경우는 굉장히 불안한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뭐 중국에서 사실 오미크론이 터지게 되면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도 그렇고, 지금 뭐 해상운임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미국도 미국 자체 내에다가 공장을 둬야 된다. 그리고 일본도 지금 일본 자체 내에 공장을 둬야 된다. 그런 여론들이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신규로 자국 내에 설비를 투자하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핵심 자본재 신규 수주 같은 것들이 20년 내 최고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투자가 사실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올해 하나의 좀 레버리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시대정신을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에 시대정신은 사실상 기술 투자였고 테크였고 플랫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의 사실 시대정신은 이러한 부족 현상을 잡을 수 있는 투자에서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지금 이 투자가 나타날 수 있는 거는 가장 부족한 부분에서 투자가 나타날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가장 사실 부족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쪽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쪽 이 투자 사이클이 상당히 글로벌 전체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반도체 장비라든지 소재주들이 많이 뛰었는데, 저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생각들을 좀 갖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라도 이제 재고 비축이나 이런 쪽으로 이어져서 스팟 가격들이 지속적으로 반등을 한다면 금상첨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지금 갖고 있습니다.